당신이라는 서쪽, 박미라. 대정현 어디쯤에 눌러 살고 싶다. 적당히 허물어진 돌담 안쪽에 점잖게 늙어가는 옛집이 계시다면 정성으로 모실 테지만 몸이 없는 것들이 오시는 모습을 알 수 없으니 담장을 다시 삭거나 쓸고 닦지는 않겠다. 당신이라는 서쪽을 향하여 큰 창을 두고 창밖에 먼나무를 심겠다. 울 아니거나 삽작 박히거나 어디에 두어도 먼나무는 먼나무였어. 먼나무 먼나무 부르다가 먼 그대라고 잘못 부르면 하늘이 먼저 알아듣고 이호 태우 해변보다 더 붉은 저녁을 펼칠지도 모른다. 무너진 담장 사이로 바람이 다녀가시면서 선인장 꽃이 하나 떨군다면 세상에는 없는 선인장꽃 문패를 내걸 수 있겠다. 노란 꽃 문패, 달빛보다 환한 밤이면 불현듯 다녀가실 것을 믿는다. 먼나무가 제주에 살기 시작한 것은 다 알 수 없는 것들을 염려하는 당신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전설처럼 듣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품시를 정독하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시는 제4회 서귀포 문학작품 당선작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시인의 마음을 잠시 엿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당신이라는 서쪽, 당신은 누구일까요? 왜 서쪽일까요?
대정현 어디쯤에 눌러 살고 싶다. 대정현은 추사 김정희의 유배지입니다. 왜 눌러 살고 싶을까요? 적당히 허물어진 돌담 안쪽에 점잖게 늙어가는 옛집이 계시다면 정성으로 모실 테지만 유배지의 모습입니다. 점잖게 늙어가는 옛집, 이렇게 허물어지는 옛집이죠. 표현이 아주 좋습니다. 몸이 없는 것들이 오시는 모습을 알 수 없으니, 몸이 없는 것들은 형체가 없는 것들이죠. 귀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겠죠. 담장을 다시 쌓거나 쓸고 닦지는 않겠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겠죠. 당신이라는 서쪽을 향하여 큰 창을 두고 창밖 먼 나무를 심겠다. 추사 김정희가 서쪽에 있군요. 먼 나무는 상록교목입니다. 푸른 나무이죠. 울 아니거나 삽작 박히거나, 삽작은 사리문입니다. 사리문 박히거나 어디에 두어도 먼나무는 먼나무였어. 먼나무는 상록입니다. 사람이 비유하면 늘 푸른 성품을 알 수 있죠. 먼나무 먼나무 부르다가 먼 그대라고 잘못 부르면 하늘이 먼저 알아듣고, 먼 그대는 추사, 추사 김정희로 잘못 부르면 2호 태우 해변보다 더 붉은 저녁을 펼칠지도 모른다. 붉은 저녁은 찬양하거나 위로하거나 하는 그런 의미겠죠. 무너진 담장 사이로 바람이 다녀가시면서 선인장 꽃이 하나 떨군다면, 선인장 꽃이는 사막에 사는 꿋꿋한 질긴 생명의 대명사이죠.
세상에는 없는 선인장꽃 문패를 내걸 수 있겠다. 선인장 꽃이 문패가 되는군요. 노란 꽃 문패, 달빛보다 환한 밤이면 불현듯 다녀가실 것을 믿는다. 자신이 유배지로 머물렀던 곳을 알고 자신의 기개를 알아주니 다녀가시겠죠. 먼나무가 제주에 살기 시작한 것은 닿을 수 없는 것들을 염려하는 당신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전설처럼 듣는다. 닿을 수 없는 것들은 도성에서 벌어지는 일이겠죠. 걱정하고 있는 것이겠죠. 시를 감히 평하면 추사의 유배지 모습을 그리고 도성의 일들을 걱정하는 심정을 나타내기도 하였으며 문장을 은은하게 상상력 있게 전개하는 것이 가슴에 와 닿습니다. 이 시에서 감동적인 구절은 무너진 담장 사이로 바람이 다녀가시면서 선인장꽃이 하나 떨군다면 세상에는 없는 선인장꽃 문패를 내걸 수 있겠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 어떤 감명을 받았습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함께 소리내어 읽으며 시 울림을 마음 깊은 곳에 넣어보시죠. 당신이라는 서쪽 박미라. 대정현 어디쯤에 눌러 살고 싶다. 적당히 허물어진 돌담 안쪽에 점잖게 늙어가는 옛집이 계시다면 정성으로 모실 테지만 몸이 없는 것들이 오시는 모습을 알 수 없으니 담장을 다시 쌓거나 쓸고 닦지는 않겠다. 당신이라는 서쪽을 향하여 큰 창을 두고 창밖에 먼나무를 심겠다. 울 아니거나 살짝 박히거나 어디에 두어도 먼나무는 먼나무였어. 먼나무 먼나무 부르다가 먼 그대라고 잘못 부르면 하늘이 먼저 알아듣고 이호태우 해변보다 더 붉은 저녁을 펼칠지도 모른다. 무너진 담장 사이로 바람이 다녀가시면서 선인장 꽃이 하나 떨군다면 세상에는 없는 선인장 꽃 문패를 내걸 수 있겠다. 노란 꽃 문패, 달빛보다 환한 밤이면 불현듯 다녀가실 것을 믿는다. 먼 나무가 제주에 살기 시작한 것은 닿을 수 없는 것들을 염려하는 당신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전설처럼 듣는다. 훌륭한 작품은 훌륭한 스승이며 한편의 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